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?
여기는 저희의 세 번째
어, 네 번째 공항입니다. 열로, 여,
일로 가야 돼?
여기 아니, 출발 아닙니까? 수화물 검사실 문이 굳게 닫혀 제한 구역이라고 적혀.
세 번째 공항입니다.
왜?
네 번째 공항이 울산 아닙니까?
아니지.
왜요?
부다페스트, 상하이, 인천, 김포, 울산.
김포, 울산. 제가 오늘 다섯 개 공항이 다 차면 집으로 갈 수 있으니까.
진짜 하루에 다섯 개 공항을 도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겁니다.
하루입니까? 하루가 지났습니까? 이틀 참은 것 같습니다, 지금.
네, 거의 이때 연속적으로 다섯 개 공항을 도는 사람 정말 우리밖에 없습니다.
아, 진짜 어떡해. 난 네 개인 줄 알고 마지막이 울산인 줄 알고 알고 보니까 다섯 개 공항이었네요.
<laughs>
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할.
금치. 와.
와. 저는 지금 혈중 누에고치 농도가 떨어져서.
<laughs> 비행기를 타고 또 누에 꼬치가 되겠죠.
아, 맞습니다. 아, 간이 누에고치 꺼내서 이동식 누에고치.
<laughs> 예.
<laughs>
우리 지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
왜냐면 네 번째 공항이기 때문이죠.
우리
그리고 우리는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길을 지나가면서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혼날 것 같아요, 여기서.
야야, 근데 이제부터 나 여기서 찍다 걸렸거든요.
그렇군요. 그러면은 우리는 일단은 꼬마김밥 떡볶이 그리고 김치말이국수 아닌데?
맞습니다.
맞습니다. 그걸 먹고 아쉽게 칼국수 못 먹었지만 든든하게 한식을 먹고
금방 미령이가 트름을 했습니다. 이것은 조금 한식이를 사랑한다는.
떠납니다. 갑시다.
아, 그렇군요.
갑시다.
안녕.
안녕.